서울시장 선거 후보로 맞붙게 된 박원순 서울시장과 새누리당 정몽준 후보가 장외에서 오늘 설전을 벌였습니다. 민주연합에서는 공천 갈등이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박지원 의원은 안철수 의원 측이 자기 몫을 챙기려고 엄청난 횡포를 부렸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정치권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진희 PD.
네, 김진입니다.
네. 서울시장 여야 후보가 확정되고 첫날이었습니다. 박원순, 정몽준 두 후보 오늘 어떤 일정을 소화했습니까?
어제 새누리당 서울시장 후보로 선출된 정몽준 후보는 오늘 국립현충원 참배로 지방선거 첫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정 후보는 방명록에 서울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도 오늘 제2 롯데월드 공사 현장을 방문해 안전 점검을 벌였습니다. 두 후보가 서울시장 선거에서 안전 이슈를 주요 쟁점으로 여기는 모습입니다. 정몽준 후보는 오늘 CBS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서울시의 안전 관련 예산이 박원순 시장 임기 들어 삭감됐다면서 박 시장이 안전 문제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다고 비판했습니다. 정 후보는 또 서울시 지하철 내 공기 오염이 심각해 인체에 치명적이라는 한 학회 발표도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원순 시장은 어느 자료를 얘기하는지 모르겠다면서 정 후보가 자료가 부족한 상태에서 발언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일축했습니다. 서울시장이 되고 난 후 도시안전을 3대 시정과제 중 하나로 삼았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네, 야당 의원들 요청으로 열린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미방위 소식 전해주시죠.
야당 의원들이 KBS의 세월호 보도 논란에 대해 현안 질의가 필요하다며 미방위 소집을 요구해 전체 회의가 열렸지만 새누리당 의원들이 불참해 회의는 파행됐습니다. 회의에 앞서 미방위 여당 간사인 조해진 의원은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전체 회의를 야당 의원들이 보이콧한 것을 해명하고 새누리당이 KBS 수신료 인상을 날치기 통과시키려 했다고 주장한 데 대해 사과하면 미방위에 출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야당 간사인 유승희 의원은 새누리당이 국민의 공감을 얻지 못하고 있는 KBS 수신료 인상을 실제로 날치기 하려고 해놓고 이제와 사과를 요구한다면서 적반하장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야당은 KBS 수신료 인상이 주요 안건이었던 지난주 전체 회의에는 최성준 방송통신위원장을 출석시켰지만 오늘 회의에는 최 위원장을 비롯해 길환영 KBS 사장 등의 출석을 요구하지 않은 점에 대해서도 형평성에 어긋난다며 강하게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한선교 위원장은 여야 간사 간 합의가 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들의 출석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회의에 참석한 야당 의원들은 세월호 보도와 관련한 진상규명이 시급하다면서 여당 의원들의 출석을 강하게 요구했고 미방위 회의는 내일 2시 재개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지금 이 긴급한 현안, 그리고 전 국민이 분노하고 있고 또 전 국민이 알고 싶어하고 있고 전 국민이 그 진상에 대해서 빨리 국회가 규명해 달라고 하는 세월호 참사 관련한 방송과 언론의 지금 현안 문제에 대해서 논의하기 위해서 이 상임위 개최를 요구했고.
새정치민주연합의 마지막 시도지사 후보 선출이 있었죠. 전북지사 후보 누가 됐습니까?
송하진 전 전주시장이 오늘 민주연합의 전북지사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송 후보는 선거인단 투표에서 53.7%를 얻어 유성엽 의원과 안철수 대표 측 인물인 강봉규 전 장관을 크게 앞섰습니다. 이로써 민주연합의 시도지사 후보로 안철수 대표 측 인물로는 윤장현 광주시장 후보만 확정됐습니다. 새누리당과 민주연합의 시도지사 후보 대진표가 확정된 가운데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서울과 인천은 민주연합 소속 현역 시장이 앞서고 있고 경기지사 선거에서도 민주연합 김진표 후보가 새누리당 남경필 후보를 바짝 쫓고 있어 새누리당이 수도권에서 전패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네, 민주연합의 전남지사 후보로 선출된 이낙연 후보 쪽에 문제가 있더군요. 공천장을 왜 안 주고 있는 겁니까?
민주연합의 이낙연 전남지사 후보 측이 당원 2만여 명의 당비 3천만 원가량을 대납했다는 의혹을 받아 이 후보 측 관계자 2명이 구속된 상태입니다. 이 후보는 오해라면서 결백을 주장하고 있고 민주연합은 당에서 자체 조사한 결과 의혹은 사실이 아니라고 보고 있으며 일단 검찰 수사 결과를 기다리겠다는 입장입니다. 아직 이 후보에게 공천장을 주지 않은 데 대해서 민주연합 측은 15일 일괄적으로 공천장을 줄 예정이기 때문에 주지 않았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부산시장 야권 후보 단일화 얘기를 좀 해보죠. 민주연합의 김영춘 후보와 무소속 오거돈 후보, 오늘 끝장 토론 어떻게 됐습니까?
김영춘 새정치민주연합 부산시장 후보와 오거돈 무소속 후보가 오늘 2시간가량 토론을 벌인 끝에 야권 후보 단일화를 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여론조사와 양보라는 두 가지 방안이 거론되고 있지만 단일화 방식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두 후보는 후보 등록 마감일인 16일까지 단일화 작업을 마무리해 새누리당 서병수 후보와 맞대결을 벌일 후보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민주연합 어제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수석 대변인이 두 공동대표를 향해서 당을 떠나라 이런 충격적인 요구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논란이 벌어졌습니까?
어제 새정치민주연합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이윤석 수석 대변인이 전남 지역 기초선거 공천 개입 문제를 지적하면서 김한길 안철수 공동대표에게 당을 떠나라고 요구했습니다. 지도부에 대한 반발 하루 만인 오늘 이 대변인이 사퇴해 민주연합 내에서 공천을 둘러싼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박지원 의원도 오늘 연합뉴스TV와의 인터뷰에서 이 대변인의 지도부 탈당 요구에 대해 오죽하면 그런 발언을 했겠느냐면서 안철수 대표 주변 인사들이 자기 몫을 챙기려고 엄청난 횡포를 부렸다고 비난했습니다. 국민TV 뉴스 김진입니다.